예, 반갑습니다. 유튜브 가꿍이 여러분들 좋아요, 구독하기 트루! 이번 메뉴는요, 디저트 삼구의 신메뉴 삼구도넛, 완전 진한 카라멜 도넛, 완전 맛있는 바닐라 도넛, 순수 우유 도넛, 순수 팥 도넛, 그리고 살짝 컨닝 좀 하겠습니다. 슬림 딸기라떼, 슬림 초코라떼, 치즈 프로마주 흑당 밀크티, 레드 망고 슬림티. 치즈 프로마주 음료는요 달달하게 즐길 수 있고요, 저당 저칼로리 음료는요 도넛과 함께 즐길 수 있다고 합니다. 여러분 덕에 제가 디저트 광고를 받다니 너무 감사합니다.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우선 딸기 슬림 라떼, 진한 거 보소. 카라멜 도넛. 음, 맛이 엄청 진해요. 내 스타일이야. 음.
너무 좋고. 와, 완전 시원해. 와.
우와, 포만감 대박. 엄청 튼실해요. 귀엽다.
구. 역시 디저트 삼구 맛이 엄청 진하고요. 안에 내용물들이 엄청 부드럽고 튼실해갖고 지금 포만감 대박입니다. 음료도 깔끔한 게 너무 맛있고요. 한 번 더 광고 감사합니다. 오늘도 덕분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녹화만 여기까지. 열라 뿅뿅뿅 들어가.